안녕하세요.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10월 17일 목요일 오전 11시 36분이고요. 바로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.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바로 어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아크죠. 말씀드린 관점대로 단 하루 만에 급등 쏘면서 20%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아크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 아크코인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20%가 넘는 수익률 챙겨가고 있습니다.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자, 여러분들 멀뚱멀뚱 구경 그만하시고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자, 이런 급등 코인들 있죠. 딱 하나라도 더 챙겨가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성공한 사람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바로 실행력입니다. 빠르게 입장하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 공개할게요. IQ입니다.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선 매집 맞춰놨습니다. 단기 폭등 무조건 나올 거니까 영상 구독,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세요. 우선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이 4시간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. 자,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두 개의 가로줄 보이실 겁니다. 여기 뭐냐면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해당 매물대들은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상승으로든 하락으로든 쉽사리 돌파나 이탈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런데 현재 IQ의 경우에는 지난 올해 9월 17일 저점을 기준으로 꾸준하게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고요. 9월 23일경에는 이 8.5원과 9.2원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하는 엄청난 단기 폭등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아래쪽 빨간 색깔 추세선과 이 매물대들 사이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까지 형성이 되었죠. 이 패턴의 특징은 이 수렴 끝에서 위쪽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리고 지금 와서는 바로 여기 8.5원 이 매물대 부근 이 지지에서 이 캔들 몸통이 정확하게 안착해주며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. 캔들 아래쪽 모든 이동 평균선들 또한 매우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서 지금의 상승 추세는 더욱더 강력해질 수 있고 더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자, 일봉 차트로 바꿔서 보았을 때는요, 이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은 한눈에 아실 겁니다. 제가 왜 IQ를 추천드리는지 말이죠. 올해 3월부터 보더라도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만 쌓여 들어왔을 뿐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. 가격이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없다는 것은 전형적인 그런 이 기관이나 세력들의 매집 활동이 이루어지면서 개미털기가 수차례 반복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. 따라서 지금 이미 개미털기가 끝난 시점이죠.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 9.2원 부근 돌파 테스트가 나오는 지금의 자리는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다음 이 11.6원 매물대까지 정말 단기간에 급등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. 결정적인 건 어제 추천드리고 단 하루 만에 20%가 넘는 수익 챙겨드린 아크코인과 매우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요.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자리겠죠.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거의 30%가 넘는 수익률을 단기간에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.
다만 영상은 녹화를 하고 나서 이제 업로드를 하겠죠. 이 사이에 발생하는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100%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 있죠. 고정 댓글로 입장 링크 달아놨습니다. 클릭하셔서 빠르게 무료 입장해보시고 제가 앞으로 공유해드릴 그런 급등 코인들의 타점 그리고 대응법 다양한 정보들 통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 IQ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